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삼 분 끝내기 네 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이곳저곳에 찌르고 단수 치면서 백집을 줄이는 끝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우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계산하기가 가장 쉬운 장소인데요. 흑이 들어가면 백이 막아야 합니다. 백집이 선수로 한 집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선수 한 집짜리입니다. 이때 이제 많은 분들께서 헷갈려 하시는 게 흑으로는 잘 두시는데 백으로 역으로 두는 것이 얼마나 큰 가치인가 헷갈려 하시는데요. 선수 한 집, 흑이 두었을 때는, 백이 뒀을 때는 역끝내기 한 집이기 때문에 후수 두 집짜리 끝내기가 똑같습니다. 즉 첫 번째 시간에서 했던 일선 젖혀있는 끝내기와 크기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좌하 한번 보시겠습니다. 조금 헷갈리지만 찌르고 막을 때 단수 치는 것까지가 선수예요. 백집이 이곳에 두 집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선수 두 집짜리 끝내기가 되겠습니다. 이 자리는 흑으로는 잘 두시는데 백으로 역으로 두는 것도 그래서 상당히 커요. 백으로 역으로 두는 것은 역끝내기 두 집이고요. 흑이 둘 때 선수가 되고 백이 둘 때 후수가 되니까요. 역끝내기 두 집이면 후수 네 집짜리 끝내기와 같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백으로는 생각보다 빨리 둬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상변 보시겠습니다. 흑이 단수 치면 이런 자리를 이제 백으로 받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헷갈려 하시는 분도 계신데, 흑이 단수 치는 자리는 백이 있게 된다면 선수로 한 집을 줄이는 끝내기예요. 근데 여기서 백이 손을 빼서 흑이 잡고 불복이 된다면 백은 한 집이 줄어들었을 뿐만 아니라 흑이 잡은 거가 생기기 때문에 선수 한 집 반이 됩니다. 즉 지난 시간에 하셨던 것처럼 처음 끝내기보다 후속 끝내기가 크기 때문에 선수 끝내기로 볼 수가 있어요. 처음 끝내기보다 후속 끝내기가 크기 때문에 백은 받아야 하고 흑이 두었을 때는 선수 한 집, 백이 두었을 때는 역끝내기 한 집 크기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곳입니다. 이 단수는요. 이 단수는 칠 대 백이 받지 않습니다. 이곳은 반패고요. 지금 아까 둔 것에 비해서 오히려 크기가 작습니다. 그렇다면은 백이 둘 때 한 집이 생기고요. 흑이 둘 때 이걸 잡을 수 있는 권리가 생깁니다. 이곳은 후수 한 집 반짜리 끝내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존하는 끝내기 중에 가장 작은 끝내기가 되겠고요. 자, 그럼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흑으로는 너무 쉬우니까 백으로 한번 해보죠. 자, 백으로 네 군데가 있지만 아까 가장 큰 역끝내기 두 집짜리를 두어야겠습니다. 그럼 흑은 들어가고 막고 칩니다. 만약에 이런 장면에서 백이 이었을 때 반집을 진다면 이어서 패로 버틸 수도 있겠고요. 승부에 관계가 없다면 칠 때 이어서 치고 있는 데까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백이 순서를 바꾼다면 반드시 한 집을 손해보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